자, 또 이십일 번 문항이에요. 이거는 정답률이 오 퍼센트짜리거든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거든요, 사실. 근데 너희들이 아무튼 힘든가 봐요. 수열 쪽이. 수열 쪽이 좀 어렵나 봐요. 아무튼 해볼게요. 공차가 자연수고요. 중요한 말 뭐라고요? 자연수. 자연수라는 말은 항상 잘 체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모든 항이 정수. 이것도 중요하죠. 정수. 이번엔 정, 자연수라고 안 줬고 정수라고 줬어요. 그 얘기는 아, 음수가 될 수 있겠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죠? 음수라는 걸 체크를 하라는 얘기구나. 그렇게 하는 모든 d의 값의 합을 구하래요. 또 d를 구하랍니다. 이번에는. 뭐 좀 복잡하게 보죠. 근데 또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에이엔은 뭐라고 돼 있어요? 영이 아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에이이엠하고 마이너스 에이엠이 같고 m부터 이엠까지의 절대값의 합이 백이십팔인 자연수 m이 존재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모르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그냥 편의상 에이엔을 그냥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d라고 해볼게요. 초항을 a로 잡고 공차를 d로 잡아볼게요. 됐죠? 그러면 그냥 한 번은 이렇게 일, 이, 삼, 사 쭉 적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a, a 플러스 d, a 플러스 이디, a 플러스 삼디 뭐 이렇게 쭉 갈 거예요. 그죠? 어, 가조건은 뭐 아직은 크게 문제되는 건 없는데 나가 좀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숫자를 대입해서 한번 해볼게요. 모르겠으면 한번 그냥 대입해보라고요. m을 그냥 편의상 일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에이투랑 마이너스 에이원이랑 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 에이투가요 마이너스 a란 얘기예요. 맞죠? 맞죠? 그때 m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부터 이까지 절대값의 합이 백이십팔이었으면 좋겠대요. 이해됩니까? 그럼 해봅시다. 요거, 요거 이렇게 같다는 거니까 a 플러스 d랑 마이너스 a랑 같아요. 그럼 이에이는 마이너스 d죠. a는 마이너스 이분의 d죠. a를 앞으로 d에 대한 식으로 바꿀 거예요. a를 d에 대한 식으로. 요거는 어떻게 바꿀지는 본인이 좀 고민을 해보긴 해야 됩니다. d를 a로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나는 d로 바꿀 거예요. 왜냐면 d를 구하라 그랬거든요. d를 구하라. 그럼 결국 a를 구했다가 결국 난 d를 알아야 되겠 d로 또 변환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몇 번 하다 보면 아, 이걸 d로 바꿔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여기까지 됐죠, 우선? 그러면 이걸 d라고 했어요. a를 마이너스 이디라고 잡았어요. 그랬더니 얘는 그럼 뭐냐면 마이너스 이디, 이분의 d, 얘는 이분의 d 이렇게 돼요.
그죠? D는 뭐라 그랬죠? 자연수. 양수, 음수? 양수. 그럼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예요. 일부터 이까지 절대값의 합을 구하래요. 맞죠? 그러면 얘는 그냥 플러스로 해서 더하는 거니까 뭐냐면 D예요. D가 얼마? 백이십팔이란 뜻이에요. 문제 되는 거 있나요? 조건상에 문제 되는 거 있나요? 없죠? 뭐 딱히 뭐 그냥 쭉쭉 했는데 크게 문제 되는 거 없네요. 그죠? 지금 모든 D를 구하라 그랬거든요. 모든 D를 구하라 그랬어요. 하나 구한 거예요. 백이십팔. 이해돼요? 어. 이렇게 계속 찾으면 돼요. 계속. 근데 아직까지 뭔 말인지 좀 감이 안 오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방금 M이 얼마라고 했죠? 지우면 안 되나? 지워도 돼요? 어, M이 얼마라고 했죠? 일이라고 했죠? 얼마 해볼까요? 이 해봅시다. M이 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에이 사가요 마이너스 에이 투랑 같아요. 에이 사가요 마이너스 에이 투랑 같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D예요. 맞죠? 그러면 이거 풀어보면 A 플러스 삼 D랑 마이너스 A 마이너스 D랑 같아요. 이 에이는 마이너스 사 D랑 같아요. A는 마이너스 이 D랑 같습니다. A를 D로 바꾼다고 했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뭘 구하라는 거냐면 M이 이니까 이에서 사까지 구하라는 거예요. 이에서 사까지니까 요거 세 개 구하라는 거거든요. 맞죠? 근데 A가 마이너스 이 D라고 했어요. A가 마이너스 이 D니까 뭐냐면 얘는 마이너스 D입니다. 얘는 영입니다. 얘는 D예요. 이거 세 개 합친 게 백이십팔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죠? 영. 영. 왜? 가에 A는 영이면 안 된대요. 무슨 말이에요? M은 이는 안 되네. 그죠? 아, M이 이면 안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여기까지? 어. 하나 더 해볼까요? 아직도 잘 모르겠으면 하나 더 해봅시다. 이제 M을 뭐라고 해봐요? 삼이라고 해봐요. M은 삼이라고 해봐요. 그럼 뭐냐면 조금 계산 빨라져도 되죠? 에이 쓰리. 그죠? 그러면 사, 오가 A 더하기 사 D, 육가 A 더하기 오 D예요. 근데 삼이 육이랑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D랑 같아야 돼요. 두 개 같아야 되니까 이 에이는 마이너스 칠 D예요. 암산 되나요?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칠 D예요. 그죠?
그죠? 삼부터 육까지 더해야 돼요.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칠 디예요. 삼이니까 이 디를 더하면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가요? 이분의 삼 디입니다. D씩 계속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디, 아, 플러스 이분의 일 디, 이분의 삼 디 이렇게 돼요. D는 양수. 이거 다 더하라 그랬으니까 요거 두 개 더해서 곱하면 되거든요. 그죠? 이분의 사 곱하기 이니까 사 디예요. 이분의 사 곱하기 이니까 요거 다 더하면 사 디예요. 사 디가 얼마? 백이십팔. D는 얼마? 삼십이. 두 번째 거 구했어요. 삼십이. 이거 계속하면 돼요. 한 번만 더 해, 아니, 한 두 번만 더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또 얘기하지만 이십일 번 문항입니다. 정답률 오 퍼센트짜리예요. 어려운 문항이죠. 그죠? 요 정도의 시간 투자는 필요한 문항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지금 M이 삼까지 했으니까 M이 사 하면 되죠? 그럼 사부터 어디까지 가면 돼요? 팔까지 가면 돼요. 그죠? 이제 좀 암산 되죠? 사하고 팔하고 부호가 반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디. 그러면 이에이가 십 디거든요. A는 오 디예요. 그러면 오 디, 얘가 이제, 아, A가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오 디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디. 그럼 마이너스 오 디면 마이너스 이 디, 마이너스 D, 영, D, 이 디죠. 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해돼요? 그럼 이제 뭐가 보이냐면요. 아까 일일 때 됐어요. M이 이일 때 안 됐어요. M이 일일 때는, M이 일일 때 D가 백이십팔이었고요. M이 이일 때는 안 됐어요. 영이 튀어나와서. M이 삼일 때 삼십이였고요. M이 사일 때 안 됐어요. 영이 나와서. 무슨 말이에요? 이제 M은 홀수만 집어넣으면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나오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M은 오. 그러면 에이 오부터 에이 십까지거든요. A 플러스 사 디고요. A 플러스 구 디예요. 요거 두 개가 같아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디랑. 그럼 이에이는 마이너스 십삼 디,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디예요. 사를 더하면 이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부터 시작합니다. 계산이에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 디부터 일 디를 계속 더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이분의 오예요. 그럼 요거 세 개 또 더해가지고 곱하기 이 하면 됩니다. 그죠? 이분의 일삼오, 일삼오, 구 곱하기 이니까 얘 구 디예요. 얘가 백이십팔 되면 된대요. 어? D 자연수 되나요? 안 되죠. 찍히냐?
어, 살짝 좀 넘어갔습니다.
어디까지 나와요? 여기까지 나와요?
아니요, X가 넘어갔어. 그 X 그.
아, 예, X, 이거 안 돼요. 됐죠? 여기까지 나오네. 안 돼요. 됐죠? 어, 이제 이런 식으로 계산이 가. 아까는, 아, 네, 아까 지워버렸네. 아까는 뭐였냐면, 처음에는 여기였어요. 에이 원, 투. 어? 에이 삼, 사, 오, 육은 여기였어요. 에이 오, 육, 칠, 팔, 구, 십은 여기였어요. 보이나요, 대충? 일, 삼, 오, 칠 보이나요? 늘어나는 거 보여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아까 여기는 D였고요. 여기는 사 디였어요. 여기는 구 디거든요. 어떻게 되냐면 일 제곱 D, 이 제곱 D, 삼 제곱 D가 돼요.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 나중에 아마 이제 수원, 수원 끝날 때쯤 배울 거예요. 홀수, 홀수 끼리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n제곱이 돼요. 홀수 세 개 더하면 삼 제곱이고요. 홀수 네 개 더하면 사 제곱이고 홀수 다섯 개 더하면 오 제곱이에요. 나중에 배울 겁니다. 이거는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저기 뭐냐 등차수열 합 공식 쓰면 돼요. 등차수열 합 구해보면 실제 제곱이 나와요. 이해되죠? 나중에 합니다. 근데 요거를 왜 얘기를 하냐면 그거를 갖다 쓰는 문제거든요. 아, 얘가 홀수만 있네. 다 더해서 두 배 해야 되네. 아, 그럼 결국 얘는 앞에 뭐 k의 제곱에 d를 구해서 얘가 백이십팔이 되는 요 d를 찾으라는 문제구나. 이 k는 자연수, d도 자연수 이렇게. 이해돼요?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거라 이제 문제를 또 얘기하죠. 문제량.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일 삼 오 칠 구 더하는 문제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곱으로 해서 계산하는 케이스들이 좀 있어서 그거를 이제 좀 갖다 녹여놓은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연습이 잘 안 돼 있으면 이제 계산이 엄청 오래 걸리죠. 이해돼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는 이제 그 뭐냐 규칙을 알았으니까 하면 돼요. 어, k 제곱 d가 백이십팔인데 k는 자연수, d는 자연수니까 아까 일 디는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사 디도 했고요. 그 다음에 삼의 제곱이니까 구 디는 했는데 얘는 안 됐죠. 그럼 그 다음 뭐예요? 십육 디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얘가 이의 그 저기 거듭제곱이면 되잖아요. 그죠? 구 디면 되죠? D가 얼마죠? 십육분의 백이십팔 하면 사, 삼십이 얼마요? 팔인가요? 백이십팔, 삼십이, 팔까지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제곱 생각하면 돼요. 사 제곱, 오 제곱, 이십오 돼요? 육 제곱 삼십육 돼요? 칠, 칠은 사십구, 팔, 팔이 육십사 되죠? 육십사 디.
D는 얼마? 이. 그 다음에 팔, 팔, 구, 구, 팔십일, 십, 백, 십일, 백이십일, 십이, 백사십사 넘어가 버리네요. 이제 안 되네요. 그러면 답은 몇 개? 이거 이, 팔, 삼십이, 백이십팔, 네 개. 모든 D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합을 구하시오. 이 더하기 팔 더하기 삼십이 더하기 백이십팔 하면 이거 사십, 이거 백삼십이니까 답은 얼마? 백칠십 이렇게 되죠. 좀 어렵죠? 많이 어렵죠? 많이, 많이 어려워요. 쌤이 쉽다라고 느낀 건 이제 요 규칙이 딱 보이면 그때부터는 쉬워지는데, 이제 너희들이 사실 근데 일삼오칠 요거에 대한 계산이 조금 익숙하지 않으면 이거를 이제 몇 번을 해야 돼요? 저기 뭐야? 몇 번 해야 되냐? 아까 백사십사까지니까 열두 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조금 힘들죠. 그죠? 그건 조금 힘들긴 해요. 근데 요걸 알면 이제 규칙성이 찾아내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 계산이 된다 이거예요. 다시 정리하면 봅시다. 보면 공차 자연수 D고요. D가 자연수인 거 중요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 되게 중요한 조건이었죠. 영이 안 되게끔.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요거를 해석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몇 개 때려 넣어봤다고요. M을 일 넣어보고 이 넣어보고 삼 넣어보고 사 넣어보고 해봤더니 계속 짝수일 때는 계속 영이 하나씩 튀어나오고, 아, 짝수 안 되네. 그럼 M이 홀수여야겠네. 그래서 일, 삼, 오, 칠 해봤더니 이분의 일, 삼분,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이분의 오, 이분의 칠, 이분의 구 뭐 이런 식으로 가더라. 그래서 홀수끼리만 더하는 형태라 이분의 짝수, 그 n제곱 꼴로 돼가지고 아, k제곱 곱하기 d가 백이십팔인 걸 찾으면 되겠구나. 그래서 k에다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쭉 넣어봤더니 되는 게 네 개가 나오는 거죠. 일일 때 나오고 어, 이 제곱 사일 때 나오고 어, 사 제곱 십육일 때 나오고 팔 제곱 육십사일 때 나오고 다 이의 거듭제곱 꼴. 됐어요? 어, 그 방향을 알면 이제 좀 해볼 만한 문제가 되긴 해요. 근데 처음에 생각해내기는 좀 어려워. 그러니까 처음에는 계속 얘기하지만 다른 문제 풀 때도 여러 번 얘기하지만 처음에는 그냥 몇 개는 때려 넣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에 이게 뭔가 보일 때까지는 해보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계산이 안 잡혀 있으면 계산이 안 잡혀 있으면 이런 문제가 아주 아주 난이도가 이게 최고 난이도로 올라가 버려요. 한 번 풀 때마다 계산이 틀리기 때문에. 그죠? 안 그래도 계산이 간단한 계산도 아닌데, 그리고 너희들이 글씨 이쁘게 안 쓰면 그때마다 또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이 내가 쓴 글씨를 또 해독해야 돼요. 아까 내가 뭐라고 썼더라? 이거 해독해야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연습장 쓰는 거, 계산 예쁘게 글씨 예쁘게 쓰는 거, 계산 실수 안 하는 거, 그런 거 좀 연습하시라고요. 알겠죠?